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청약 자격과 혜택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집값 너무 비싸서 내 집 마련이 막막하시죠? 오늘은 신혼부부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 신혼희망타운에 대해 완벽 분석해드릴게요. 먼저 신혼희망타운 청약 자격을 정확히 알아봅시다. 첫째, 수도권 거주자라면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당연히 당사업지 기준을 충족하셔야 해요. 둘째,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입주할 때까지 이 조건을 유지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셋째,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 6개월이 지나고 납입인정 횟수가 6회 이상 되어야 합니다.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서둘러 가입하세요. 넷째, 소득 조건이 있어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130% 이하여야 합니다. 본인과 배우자 모두 소득이 있으시면 200%까지 허용된답니다. 맞벌이 부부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죠? 그럼 이제 공급 대상은 누구인지 살펴볼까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신혼부부 혼인증인자로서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거나 6세 이하 자녀를 둔 경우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둘째, 예비 신혼부부 결혼을 앞두고 계신가요? 혼인을 계획 중이시고 공고일로부터 1년 이내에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면 지원 가능합니다. 예비 부부들에게도 기회가 열려 있어요. 셋째, 한부모 가족 6세 이하 자녀를 두셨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혼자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소중한 기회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특별한 혜택, 신혼희망타운 전용 모기지 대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LTV 70%의 DSR이 적용되지 않고 연 1.3% 고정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실수요자들의 자금 부담을 확실히 줄여주는 엄청난 혜택이에요. 청약 일정도 꼭 체크하세요. 5월 14일 수요일부터 15일 목요일까지입니다. 단, 사전 청약 당첨자분들은 이틀 먼저인 5월 12일 월요일부터 13일 화요일에 청약이 가능하니 달력에 표시해두세요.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